3월 30일 만우절 모드 유출 관련 소식입니다. 자, 이제 만우절 모드가 얼마 남지 않았죠. 이야기를 들어보니 블라인드 픽을 활용하여 어떤 식으로 진행한다고 하는데 일단 빠르게 한번 알아보도록 하죠. 그렇다면 go! 브라질 리그 오브 레전드 쪽에서 올라온 내용입니다. 만우절이 임박한 만큼 미리 선공개를 한 것 같은데요. 자세히 보니 포로가 협곡에 돌아다니고 바위게에 쉔 검이 있고 미포가 무슨 쿠키를 먹고 모자에 특이점이 생기고 포탑이 감정 표현을 하고 아주 흥미로운 이벤트가 될 것 같습니다. 추가적으로 포로도 변하는 것 같은데 작년 만우절 때는 이렇게 거대한 바위게로 변한다든지 오리로 변한다든지 굉장히 획기적이고 재미있는 기억이 있었습니다. 이번 만우절도 대다수의 유저분들께서 기대를 하고 있는 만큼 성공적인 모드가 출시되어 재미있게 공개가 되면 좋을 것 같군요. 추가적으로 니코 관련하여 만우절 때 공개가 될지 안 될지는 일단 한번 지켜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라이엇의 의도를 보아하면 이렇게 일부 공개된 영상에서 역시 바위게를 조정하고 포탑을 조정하고 이러한 요소들을 움직일 수 있는 걸로 봐서 약간 기대를 해도 좋을 것 같은데요. 이상 THIRDLOL 백과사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